안녕하세요, 강민정입니다. 와.
안녕하세요, 지안입니다.
안녕하세요, 달통입니다.
안녕하세요, 펀치예요.
아, 그날 하기 전에 민정 씨 생일 축하합니다.
그나
그래도 제 생일은 생일이지만 그래도 근황이 제일 궁금하니까 우리 펀치 언니부터 한번 가볼까요? 펀치 언니 인스타를 너무 안 해갖고 진짜 뭐하고 사는지를 몰라.
더 예뻐지느라 바빠졌나 본데?
어? 아, 미안. 얘는 뭐 여전하고 나도 뭐 여전하고. 아, 성대결절 좀 돌아왔어.
어?
어! 다, 근데 다 돌아오지 않았고 그냥 이 상태로 안착. 언니는 인도 여행 갔다 왔고 달통 언니는 얼마나 갔다 왔어요, 언니?
인도 오십 일.
네.
옆에 인도 사람이
어, 아니 쉽지 않, 아, 쉽지 않. 나 미이라 좋아하는데 영화 거기서 나오는 거. 어, 어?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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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약간 느낌 나잖아. 일 못한대. 얘 일 못한대.
자, 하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게 여러분들 덕분에 구독자 오만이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얼마나?
감사합니다. 그래서 지아님이랑 저랑 구독자 영상을 만든 게 있는데 오늘 첫 공개입니다.
네. 네. 어. 어, 까먹고 있었어.
지, 여러분들이 구독자한테도 아직 오픈 안 한 걸 여러분들께 선공개하려고 가져왔어요.
어, 뭐?
어, 일단은 주피디랑 달통님이 좀 도와줄 거예요. 이 영상에 보기만 했어요.
어. 언니는 다 알겠고.
달통님 영상 못 봤어요.
아, 도와주기만 했어요?
어, 도와주기만 했어요.
어, 나 몰랐어. 그래?
어, 안 보여줬어요.
아, 그럼 여기서 다 처음 보는 거네, 진짜.
어, 처음 보는 거예요. 보이게.
식었다.
야, 뭐냐?
라면이요.
너 너만 먹어.
아, 끼우세요. 빨리 먹으세요.
아, 나도 줘. 나도 배고파.
한 입만 먹어요.
약간 국, 국 느낌 있는데 국.
한 입만 줘.
주지훈하고 윤은혜 느낌 있는 거 아니야?
있어.
약간 국인데? 어이, 뭐야? 저 너무 큰 거 아니야? 비빔면이에요?
어우, 어우, 왜 이렇게 뜨거워?
라면 먹는데 흰모자 좀 킹받네? 튈까봐. 아! 왜 이렇게 귀여워?
귀여워, 왜 이렇게 귀여워?
아, 미치겠다. 뭐야, 어, 잘 나왔잖아.
와, 펀치 귀깔하게. 그리고 또 지지 않네 또.
눈빛 봐.
앙칼이시네요.
뭐야? 축지법, 축지법 쓰는 그 유튜브 유명하신 분 아니야 지금 방금?
와.
어, 왜 이렇게 퀄을 좋게 만들었어?
와, 와, 잘한다.
와.
와. 아니야, 딱
미치겠다.
뭔데 뭔데?
야, 미치겠다, 진짜.
댄스부들끼리의 싸움 아니야 이 정도면?
와, 뭐야?
아니 지한이 넌 왜 이렇게 날렵해? 아니 정피디님도 너무 날렵해.
그니까.
뭔데?
아니, 근데 지한이 팔다리가 길어가지고 너무 지금 잘 나온 것 같아. 아, 저 비장한 표정이 너무 좋아.
귀여워. 어.
어머.
귀여워. 어떡해.
미치겠네.
진짜 지한이한테 어울리는 공격 아니야?
즐기고 있어.
아, 왜 저래? 아, 근데 왜 퀄리티가 좋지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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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머머머머머머.
아니, 연기 왜 이렇게 잘해?
별걸 다 꺼내네 이제.
어, 진짜 그런 거 아니야?
아니 뭔데 이거.
와, 박진감 넘쳐.
저 정도면 진짜 때리고 싶었다, 진짜. 어? 진짜, 진짜 때리고 싶었다, 진짜 이거는.
시집 갈 수 있을까?
나 널 위한 선물을
벌써부터 어지러워? 뭔데? 인도에서 날라온 거 뭔데? 뭐야? 달통 알러지 있어요? 뭐야?
아니 정 피디님 왜 자꾸 사람 몰아가세요? 제가 저녁에 오기 싫다고 얘기했잖아요. 왜 사람을 마음대로 소환을 하냐고요. 바빠 죽겠는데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면 제가 얼마나 아 진짜 죽겠어.
달통언니, 저 키링이 아까 제 라면 다 뺏어먹고 침 뱉고 그냥 다시
아니 사람이 그런 거 다 뺏어먹고 다니는 빅쟁이세요?
지금 무슨 남자 지금 달통 언니 약간 무슨 것 같은데?
왜냐면 남의 뺏어먹고 뺏어먹고 되지.
맞아! 나는
뱉을 거면은 못 쓰는 거.
왜 이렇게 해요? 둘 다 왜 이렇게 해요?
야, 너 딕션 진짜 좋다.
진짜 진짜.
우와. 무슨 일이야?
자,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
어.
와, 아 너무 잘 만드셨는데요?
어, 너무 잘 만들었는데. 어.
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, 진짜. 박진감.
아니, B급이 아닌데?
완전.
어, 아니, 편집적으로 액션을 누가 그러?
어, 편집을 너무 잘했어.
아니, 그것도 그렇고 액션 왜 이렇게 잘해, 둘 다?
아, 지한이가 소화 잘한 거야.
응?
아, 아,
아니, 정피디님 자꾸 연기 욕심내서 안 되겠는데?
아니, 연기 완전 들어.
아니, 그때 정피디 살인사건보다 연기가 아주 많이 늘었어.
맞아.
아.
그지?
그때는 오글거렸는데.
아,
아니, 나는 진짜 달통님 있는 그대로의 연기.
너무 잘했고.
어.
<laughs> 진짜 연기.
진짜 세계관 깡패. 지한이도 촬영하면서 처음 봤을 거 아니에요, 지금 저 편집.
와.
어때? 결과물 어때?
아, 생각보다 기대 이상이에요.
고퀄인가?
얼마나 기대야?
어, 기대를 얼마나 해?
아니, 얼마나 기대를 안 해.
아, 나가.
저희가 영상 엄청 많이 찍었잖아요, 그날. 많이 찍었는데 되게 잘 짜집기가 잘 된 것 같아요.
아,
깜짝 놀랐어요, 그게.
아, 이거 이 탄도 있어요, 나중에?
응. 이타는 너야.
어? 아니, 잠깐. 내 의견 아니야? 잠깐만, 내 의견 아니야?
아니, 아니, 재밌어. 내가 약간 거침없이 하이킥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.
어!
시트콤 같은 느낌.
아.
나 초반에 오프닝 볼 때 그래서
맞아, 맞아.
어, 저 시트콤 찍으면 안 돼요?
아 시트콤! 어.
시트콤 찍으면 안 돼요?
어.
너무 쌀개구나.
어.
논스톱 같은 거 찍으면 안 돼요?
어.
어, 그럼 이게 셋이 하면 되겠다.
여기 셋밖에 없어요?
솔직히 말해서 황진이도 잘할 것 같아. 연기.
어, 언니 언니 잘할 것 같아. 언니 지금 그 상태가 지금 딱 시트콤이에요. <laughs> 아, 그러니까 어, 어,
가만히만 있으면. 아니, 근데 우리 전부 다 그냥 지금 시트콤 같아.
맞아, 맞아.
그걸 인정하고요?
아, 그럴 수 있어. 아, 너무 재밌어.
아니, 나 올라오면 진짜 여러 번 볼 것 같아.
재밌게 볼까?
어, 재미 너무 재밌게 볼 것 같은데요, 진짜?
아, 너무 재밌는 것 같은데? 어.
어, 내일 올라오죠?
내일 올라와.
내일 올라가.
내일 올라.
오늘 반응 봐야겠다.
아니, 사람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.
어. 근데 이 탄 예정을 해줘야지 또.
조회수 어느 정도 올라오면 할까요?
그래요?
십만, 십만.
십만? 십만 되면은 바로 또 준비해서 올라 하겠다.
그때 출연, 출연 가능?
아, 뭐, 알겠습니다.
오케이.
오.
어. 아, 십만 금방 넘치죠.
알겠습니다. 오늘
어.
저, 저 진짜 다음번에는 의상 입고 하고 싶어요.
이거 리뷰는
아?
어.
야, 니가 뭘 준대?
아, 진심 쪼자.
그래.
타이머.
진짜 하고.
아니, 딱 보는데.
어. 짜증나? 너무 닮아서?
아, 잘, 잘 골랐네.
왜?
그 눈.